한국경제TV의 2025년도 6월 19일자 기사입니다. 갑자기 웬 난리법석 방사능 피폭 대처법 확산이란 기사입니다. 원전이 폭발하면 3일 내에 식수 고갈, 핵사고 공포 최고조. 지금 중동에서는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핵을 던지고 핵이 새 나온다 여러 가지 문제가 거론되고 그전까지 두려워했던 핵 공포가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 사이에서는 거침없이 지금 던지고 있는데, 미국이 이스라엘의 이란 공격 개입 여부를 검토하면서 핵시설 타격 가능성까지 거론되자 이란과 인접한 아랍 걸프 국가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다. 핵전쟁은 바로 그 나라 자체만 핵으로 오염되는 게 아니라 그 인근의 모든 국가들이 다 같이 피해를 본다는 거죠. 19일 현지 시간 미의 CNN 방송 보도에 따르면 이란과 좁은 호르무즈 해협을 사이에 두고 마주해 있는 오만에서는 SNS를 통해 핵사고 발생 시 대처법 조언이 확산하고 있다. 참 핵이 공포스럽죠. 주민들은 이란은 원전 폭발 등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경우 폐쇄된 실내 공간 안에 들어가 모든 문과 창문을 단단히 봉쇄하고 에어컨이나 환기 시스템을 꺼야 한다는 등의 내용을 공유하고 있다. 이 더운 여름에 핵이 만약에 폭발했을 경우에 모든 환기구를 전부 다 닫고 공기가 통하지 않는 더운 데서 더군다나 물이 문제라는 거예요. 물. 식수가 고갈돼 버린다는 거예요. 지금 이 더위에 아직까지 지금 여기는 더위가 시작되지 않았는데 더위가 이게 시작됐을 때는 밀폐된 공간에서 바람 한 점 나오지 않고 모든 환풍기 이런 걸 다 꺼야 된다는 거예요. 속에 핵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서 모든 창문이라든지 모든 것은 바람 한 점 들어올 수 없도록 다 밀폐된 공간에서 에어컨도 끄고 모든 환기구를 다 폐쇄시켜야 되는 그런 데서 더욱 중요한 것은 식수가 오염되니까 식수가 없다는 거죠. 식수가 고갈돼 버린다는 거예요. 다른 중동 국가들의 경우에도 언론에서 잇따라 방사능 유출사고 대처법을 내보내는 등 핵폭발로 인한 방사능 낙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CNN은 전했다.